네, 슈퍼 스피드런 마라톤 저희 디볼버 디지털 그 네온 노로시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저 아크릴 만들어주신 나물공방도 잊지 마시고요.
네.
자, 여러분이 정말 좋아하시는 게임 중에 하나인 네, 또 많은 분들이 또 알고 계신 그 유명한 게임 있죠. 동방 시리즈의 또 모계 이런 얘기도 많이 나오는 또 원조격인 굉장히 오리지널 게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네, 하쿠레이 레이무가 이거를 모티브로 했다 이런 얘기가 있죠.
네.
그래서 뒤에 와 계신가요 지금?
아, 네네. 아, 지금 저분은 이제 다른 분이고요.
예. 아, 다른 분인가요?
네, 아, 네.
아, 네네.
기기괴계랑 관련 없고 이제 기기괴계 방금 말했던 동방 시리즈 캐릭터를 또 코스프레 하신 것 같아요.
네. 예.
네.
그렇습니다.
네. 너무 쳐다보지 마세요. 위험하신 분이에요. 네.
네.
자, 일단 기기괴계 설명은 또 게임 하면서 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호 주시면 시작하도록 할게요.
네, 잠시만요.
네.
이게 또 콘솔 이렇게 보이시면 에그렛으로 하고 계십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네, 시작했고요.
시작합니다. 자, 이제 고에이를 흔들고 있는데 갑자기 동자승 놈들이 칠복신들을 들고 튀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저 칠복신들을 다시 되찾으러 가는 이야기.
네, 공격은 저 부적과 이제 방금 말했던 먼지털이 호헤이로 공격을 하고요.
그렇습니다. 저게 이제 고에이가 이제 우리한테는 사실 먼지털이라고 더 많이 불리는데 이제 실제로는 일본 신사에서 쓰는 약간 그 그렇죠, 제사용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제사용이죠. 네. 네, 일단은 여기는 아이템이 나와도 그냥 무시하면 돼요.
그렇습니다.
왜냐면 한 번에 먹을 수 있는 구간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네, 열쇠를 먹어야 이제 스테이지가 클리어 되기 때문에
네, 중요한 건 저 열쇠죠. 그렇습니다. 저 우물에서는 이제 X축, Y축을 좀 맞추면 이제 저 친구들이 나오거든요.
네, 호박이 무한대로 나오는데 여기서 먹고 싶은 아이템만 딱 골라서 먹으면 돼요.
그렇습니다. 필요한 게 이제 황색 부적하고 이중 부적이거든요.
아, 잘 안 나오네요. 네, 항상 먹고.
네, 황색 부적이 이제 크기가 커지고 이중 부적은 공속 증가합니다.
아, 좋아요.
아, 그렇죠. 빨라졌잖아요, 훨씬.
네, 부적이 커지고 늘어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먹는 이유는요, 이렇게 먹으면 보스의 내구력이 올라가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마 금방 죽을 거예요.
아,
의지가 나오죠.
그렇습니다.
금방 잡았죠. 네.
예, 보스 잡은 거예요, 벌써. 그러면
이렇게 칠복신 중에 하나인 다이코쿠텐을 구출을 했고요.
네, 6마리 남았네요.
네, 요 청색 구슬은 나중에 쓰는데 일종의 약간 필살기 같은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착실하게 모아주고요.
이따가 나중에 또
이 게임은 미션에 걸려 있으니까 20만 원 채워주시면 보너스를 얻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불상에서 원업을 만들어 먹는 방법.
불상에서 이제 어떻게 체력을 어떻게 잔기를 먹는지 여러분이 또 20만 원을 내시면 볼 수 있다는 점.
그렇습니다. 아, 잔기 중요하거든요.
네, 굉장히 중요하죠. 자, 여기서 왼쪽으로 또 가주면 됩니다. 네.
네.
나머지 부적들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보스의 체력이 올라가기 때문에 먹지 않습니다. 그래서 쭉
처리해주면서 쭉 진행 열쇠 있죠? 푸카푸카들 처리해주면서.
열쇠가 위치가 뭐 굳이 안 먹어도 되는 위치라 가지고 네.
그렇죠.
어? 아니, 안 먹은 게 아니지.
아, 아니죠. 안 먹으면 안 되죠.
네네네.
열쇠는 있어야 돼요.
아, 못 봤어.
예.
아니, 못 봤어요.
아, 네.
<laughs> 그럴 수 있습니다.
열쇠가 지나치면 또 나오는 구간이 있긴
네, 방에 못 들어가요.
예.
지나치면은.
있는데, 네.
먹어야 이 방이 열렸습니다.
그렇죠. 아까는 막혀 있었죠, 보시면.
바로 앞이어가지고, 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네, 지금 약간 다른 데 봤다가 라이덴호가 바로 죽어버렸죠. 네.
네, 이미 죽었고 호이텐을 구출했습니다.
네, 뭐 보스 패턴들이 있긴 한데 뭐 중요하겠습니까? 보지도 못하는데.
예, 저 스모하는 친구들 조심해야 돼요. 저 친구들도 이제 달려와서 이제 나를 덮치거든요.
네.
조심해야 됩니다. 안아줘야 하는 친구들이에요, 저 친구도.
네, 여기서부터 이제 적들의 개체수가 좀 다양해졌죠.
그렇습니다. 아까 이제 여우 가면 쓴 친구도 나왔고요.
네. 그래서 앞으로 가주면서 불상에서 또 청색 구슬이 하나 나오기 때문에 먹었고요.
그렇습니다.
자, 또 7,215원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2일차 1,000만 원 기원이라고.
야, 하면서 810만 원 맞춰주셨습니다.
네, 저 미션 달성도 좀 기원을 해보면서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자, 열쇠 먹어주고요.
여기서 뱀이 나오는데 또 머리에 이제 뱀 모양 귀신이 또 요괴가 또 나오거든요.
예.
예, 두 마리를 조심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예.
여기서부터는 이제 꼬마 유령들도 총알을 쏘기 때문에 더 위험한 부분이고요.
네. 자, 보스입니다. 3바고요. 원래는 이제 양손에서 세 방향에서 다섯 방향 정도 단도를 던지는데 단도를 던질 일이 없어요. 예. 잡고 벤자이텐을 구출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달려오는 이제 쿵쿵이들이 나오는데 여기서 달려오기 전에 잡거나 그냥 지나가면 됩니다.
아, 에비스죠. 에비스. 네, 죄송합니다. 네. 네. 정정하면 보스 이름 센잔이었고, 예, 에비스 구출입니다.
원래 불꽃을 쏘는.
오, 10만 원!
와,
4월에 풍파에 직격 피탄당한 플랑장. 예.
네, 야, 코스프레 때문에 또 10만 원 벌었네요.
그리고 5만 원 추가해 주시면서 이러면은 거의 5만 원 남았죠.
야, 5만 원까지. 네, 미션이 모금이 되네요, 이게.
그렇습니다.
예. 아, 짧은 게임이기 때문에 힘들 거라 생각했는데 또 여러분이 많이 응원을 해주셔서 또 이게 굉장히 어려운 구간인데 잘 헤쳐나가고 있습니다.
저도요. 예,
여러분 덕분입니다.
묘비 조심해야 됩니다. 묘비 같은 경우엔 다가오면은 이렇게 쓰러지면서 나를 덮쳐요.
그렇죠. 총알이 또 네, 어마어마하게 날아오기 때문에 네.
그렇습니다. 투사체 조심해줘야 되고요. 열쇠 있어요.
네, 게임이 좀 귀여워 보이지만 실제로 보면 귀엽지 않습니다.
예, 돌담 쪽 열쇠 먹어주고요. 특히 저 우물에서 나온 친구들도 굉장히 까다롭고요.
그렇죠. 이제 저 눈알 귀신 같은 경우는 들러붙기 때문에 가까이 오기 전에 잡아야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고회로 털 수가 없거든요.
네,
청색구슬 또 챙겨주고.
청색구슬.
네, 청색구슬 같은 경우는 시간을 멈추는 기능이 있긴 한데 지금은 사용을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네, 멈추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아, 이 친구가 3바죠.
자, 네.
저렇게 단도 던집니다. 하지만
여기 위치를 눈 각각의 피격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위치 정확하게 맞춰서 양눈을 동시에 찔러버리는 아주 끔찍한 공격을 했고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여기서 이제 순서대로 나와요. 그래서 순서대로 타타타타 때려줬고요.
네.
타타타타타. 어우, 예, 네, 총알 속도 빠르거든요, 저 친구가.
예, 이게 보스방 같은 경우에는 팁이 그 Y축 기준으로 사요가 서 있는 반대편에서 나오죠.
타타. 네, 저 짱돌 던지기 전에 미리 끊어줬고 타타타타. 저 붕어가 갑자기 점프하면서 오는데, 네, 요거 위치만 맞추면 안 맞습니다.
아, 그렇죠. 네.
짱돌 던지죠. 짱돌 끝까지 날아오기 때문에 빨리 피해 줘야 됩니다.
네.
자, 바퀴오리 조심하고 묘지도 조심하고.
쿵쿵이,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저렇게 피해야 됩니다.
이렇게, 저런 거 조심해야 돼요. 한 방에 가요.
가까이서 달려오면 무조건 죽어요.
예.
멀리서니까 좀 다행히 피했고요. 자, 여기 아기 동자들이 나오는데 이 게임 원래 주인공 아기 동자였는데 네, 못생겼다고 교체당했죠.
아, 그렇죠. 주인공을 뺏겨서 지금 저렇게 화난 거죠.
저 아기 동자가 주인공인 게임도 나중에 나오긴 했습니다. 인기가 없어가지고 기기기계만 다시 나왔지만
네. 아하, 이게 기기괴계는 뭐 거의 한 5번인가 6번이 후속작이 나왔거든요, 심지어.
굉장히 인기 있는 작품이죠.
예.
스위치로도 나왔고요.
3년 전에도 나왔어요, 심지어.
그렇죠, 그렇죠.
예.
자, 다음 보스 소주소.
예.
이게 채찍을 때리고 눈을 떴을 때 데미지가 100%가 들어가는데 뭐 일단은 필요 없고요.
그렇습니다. 아, 예, 그냥 잡았어요.
저희는 그냥 빨리 때리면 되는데 네.
예.
눈 뜨기 전에 가버렸어요. 네.
예, 후크로쿠즈 구출했습니다.
네, 눈을 못 떴구나.
예. 어우, 묘지 달려오는 소리가 상쾌하네요.
네.
예.
그래서 이제 유령들 잡아주고.
예, 저 못 낀 친구가 이제 오게이라고 해가지고.
와, 5만 원으로 미션 달성 성공!
오, 5만원! 야, 감사합니다.
야, 감사합니다. 야, 이렇게 한 번에 큰 금액을 툭툭 던져주시네요. 야, 정말 좋습니다. 이렇게 또 2일차 1,000만 원의 꿈이 이루어질 수도 있는 순간이 될 수도 있겠네요.
야, 가능하겠는데요, 진짜로.
여기서 위로 오는데 호박이, 네.
아, 다 멈추고.
여기 굉장히 많은 투사체를 던지기 때문에 일단 스토프로 갔습니다.
네.
우산 괴물 펼쳐서 날아오는데 대각으로 날아가기 때문에 저기 잡고 열쇠 먹고 똥똥똥똥 똥똥.
그렇습니다. 어우.
유령 투사체 조심해야 되고요. 콩알탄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네, 콩알탄 자비 없이 날아오거든요.
도미에 뱀에 아주 그냥, 예, 온생물체 다 나오고 있거든요.
네. 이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각 공격이 되긴 하는데 딱 정해져 있어요. 이 위치가 팔각으로 딱 정해져 있어가지고 정확하게 위치를 맞춰서 공격해야 됩니다.
그렇죠. 예. 정확한 방위이기 때문에.
이거는 보스의 움직임 패턴을 알고 있어야 됩니다.
네, 칠미호인데 움직일 때 말고 움직일 때 말고는 피격이 안 돼요.
그렇습니다. 예, 움직일 때만 피격이 가능합니다.
네.
그래서 장기전을 좀 염두에 둬야 되고요.
네, 이렇게 위치를 유도를 해서 정확하게 위치를 알고 있어야 빨리 때릴 수 있어요.
네.
움직일 때만 공격이 가능해서 지금 저 타일 날아가는 게 체력이거든요.
그렇습니다. 아까 말씀하신 대로 딱 그 정방향으로만 날아가니까 팔방향으로만. 그래서 각도 잘 맞춰줘야 되고요.
네, 이거 다 튕겨내죠. 네, 이렇게 이렇게 또동 또동.
자, 이렇게.
이게 또 여우 부하들을 계속 소환하기 때문에 빨리 잘라줘야 돼요.
그렇습니다. 아, 좋아요.
아, 이렇게 또 어려운 보스까지 잡으면서 주로진까지 구출을 했고요.
잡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칠복신정 하나만 남았죠, 벌써.
그렇죠. 비샤몬텐만 구해주면 됩니다. 네.
네.
위로 올라가서
예, 저 메롱하는 친구 잡아주고요.
총알만 조심하면 됩니다.
네.
꼬마 유령들 총알이 정말 많이 날아오기 때문에.
예, 푸카푸카들이, 예, 아까는 그냥 진짜 잡몹이었는데 지금 좀 까다로워졌어요.
오, 네. 호롱불도 불을 쏘거든요.
네.
일반 불보다 굉장히 빨라요.
예.
또용또용 계속 하고 있고요. 시끄러우니까 잡고요.
예. 저 친구들이 이제 하시리타인데, 예, 볼 때마다 웃겨요, 저는.
네.
예.
굉장히 원래 끔찍한 요괴인데, 네, 여기선 좀 귀엽게 나오죠.
그렇죠. 이게 도미에 발이 달렸다라는 컨셉이거든요.
그렇죠. 네.
예.
원래 털도 달렸어요. 네.
그렇습니다. 자, 열쇠 얻어줬고요.
네. 여기서 총알들 조심해야 됩니다. 유령들이 총알이 어마어마하거든요.
그렇습니다. 위로 쭉 올라가고요.
네.
싹 처리해주면서, 오, 투사체 날라오는 거 보세요. 많이 날라와요.
좋아요. 그래서 지금 주인공이 던지는 건 이제 부적인데 약간 대입이라고 써있죠. 네.
아, <laughs> 그러네요.
<laughs> 약간 수능 부적 같은 걸 만들어서 수능 부적 재고가 많이 남거든요.
예. 아, 수능 화이팅. 예.
수능 끝날 때마다 재고떨이 그냥 귀신 잡는데 다 쓰고 있어요 지금.
아, 그렇죠. 예.
네.
네, 구슬도 재고 처리할게요. 지금부터.
아, 그렇죠.
아, 좋아요.
멈춰.
네. 그래서
자, 7스테이지 마지막.
위치는 여기입니다.
네, 마지막 보스.
예.
여기만 있으면 보스는 아무것도 못해요.
네.
둔갑하는 보스거든요, 원래.
나중에 후속작 주인공으로도 나오는 도플갱어.
그렇습니다.
네.
근데 아, 둔갑을 보여줄 틈도 없었어요.
아, 네. 이렇게 내버렸고요. 요 8스테이지 마지막 스테이지인데, 아, 실복신 왔는데 나 탈 배가 없어.
자, 칠복신 다 모았습니다. 끝 아닌가요? 아, 또 탈 것이 문제네요.
구해줘.
예.
해줘. 벅벅.
걸어가 좀!
네, 여기서 버그를 이용할게요.
<laughs> 예. 예.
의미가 없죠. 여기서 이제 glitch인데 청색 구슬 여기서 쓰면 스테이지 전체가 계속 무한대로 마비가 됩니다.
맞습니다. 이게 원래는 푸른 구슬이 8초 정지예요. 근데 여기는 말씀하신 대로 glitch이기 때문에 그냥 무한 정지입니다.
네, 그렇죠.
다.
네, 이제 두루마리를 찾아서 이제 가면 끝인데 적들이 멈춰 있기 때문에 네, 두루마리 한 개만 더 먹으면 끝이 나게 됩니다.
네. 대신에 조심해야 되는 건 부딪히면 안 됩니다.
네,
부딪히면은 버그가 풀려요.
네, 뭐 어차피 부딪히면 죽기 때문에 부딪힐 일도 없죠.
아, 그렇죠.
네, 두루마리 찾았고요. 이제 가서 이제 배를 구하면 됩니다.
네.
마지막에 나오는 부분은요, 실제 기판에서도 있는 glitch가 있습니다. 그래픽 깨지는 거.
그렇죠.
네.
이렇게 가면 또 그래픽이 또 깨지거든요.
그래서 배 도착하는 순간 타이머 종료거든요.
아, 엉망이 됐어요. 네, 이렇게 가면
네, 타임.
네, 타임입니다.
타임.
10분 51초.
야, 10분 51초 만에 기기괴계를 클리어를 했어요. 야, 굉장히 어려운 게임인데 원래는 저기 칠복신이 타 있어야 되는데 그래픽 다 깨져가지고 사라졌거든요.
네. 아하.
네, 이렇게 우리 어떤 적들을 잡았는지 또 이렇게 쭉 보여주면서 끝이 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칠복신도 쫙 나오고요.
네, 또 Janet님 이 게임에 대해서 소감 한마디 해주시죠.
네, 이렇게 깔끔하게 클리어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정말 기뻤습니다.
네.
아, 네, 한 번 죽으면 진짜 답도 없는 게임이기 때문에 네, 안 죽고 한 번에 깔끔하게 깨서 정말 다행입니다.
아, 그렇죠.
네, 미션 수행하고 마무리 지을게요.
네, 미션 20만 원 또 달성했기 때문에 불쌍해서 1업을 어떻게 만들어 먹는지 또 보여드린다고 합니다.
네. 네.
네, 상황을 세이브해놨었는데
네.
예, 로드 한번 하고요.
잠깐만, 잠깐만.
교육 방송 시작했습니다, 지금. 네, 집중해서 들으세요.
예.
상황을 세이브해놨었는데 이 상황에서 아, 잠시만요.
네.
아, 어떻게 바로
오.
<laughs> 바로 나오네.
박해우리가 저렇게 날라오나요?
세이버가 약간
네, 피해야 돼.
예.
네.
이걸 여기서 그냥 저기 쏘게 되면은 원래는 이게 나옵니다.
네.
네.
이 구슬.
황색 구슬이 나오죠, 원래.
네, 원래 화색구슬이 나오는데 스코어를 1000 단위로 맞춰서 100짜리 이하를 0으로 만들게 되면은 저 자리에서 보너스가 나와요.
네. 숫자가 000이 되면 보너스가 나옵니다.
맞출게요. 이제 숫자가 0이 되어 있죠?
지금 000 000.
아, 000.
자, 보너스가 나옵니다.
아,
어.
이렇게 해서 황색 구슬 나온 자리를 전부 다 보너스 얻고 가게 되면은 1조 클리어하기 전에도 장기를 잔뜩 채우고 갈 수
저걸 먹으면
아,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네요.
000이 되면 이제 황색 구슬 나온 자리가 원래 목숨으로 바뀐다는 걸 알려주시면서 20만 원 미션까지 달성을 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이렇게 또 멋진 게임, 멋진 미션까지 모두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면서 저희 또 다음 게임 또 자네님이거든요.
네.
자네님 런으로 잠시만 기다렸다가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